자, 실력 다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52페이지네요. 자, 11번 할까요? 돼요? 자, 보자. 자, 오늘 숙제는 일단 진도를 다 한 게 없고 문제풀이만 했을 뿐이며 다 풀지도 못했고 숙제를 내줄 게 사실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사실 여태껏 검사를 거의 안 한 오답노트 검사를 할 겁니다. 밀린 사람 분명히 있죠? 양심적으로 집에서 다음 시간까지 오늘 풀어준 것까지 해서 오답노트 안 돼 있는 걸 해와. 난 지금까지 하나도 안 했다. 그럼 책 한 권을 다 해오시면 돼요. 본인이 알죠? 분실한 사람 까만 노트. 까만 노트 우리 학원 거 있잖아. 알고 있지? 거기다가 틀린 거를 다 적어와. 다음 시간에 내가 노트 검사할 거야. 그리고 재시험 봐야 되는 사람은 재시험 공부해서 다음 시간 6시까지 오세요. 알겠지? 자, 그것만 숙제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풀이 마무리하면 뒤에 절대부등식 진도까지 좀 나갈 겁니다. 알겠죠? 자, 11번 봅시다. 그러면 자, 두 부분 집합이 있는데, 자, 요거를 한번 해석해보자. A는 따로 안 쓰고 요걸 좀 해석해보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래. 근데 A의 원소가 1, 3, 5래. 교집합이 근데 두 개가 돼야 된대. B의 개수를 구하래. 경우를 생각해볼까요? A는 원소가 세 개인데요. 겹치는 게 두 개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럼 경우의 수가 뭐가 있을까요? 자, 첫 번째. A랑 겹치는 게 1하고 3은 중복되고 5는 없을 때. 두 번째, 1하고 5가 중복되고, 이게 교집합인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3은 안 갖고 있을 때. 세 번째, 3하고 5랑 같이 갖고 있어. 그리고 1은 안 갖고 있을 때. B의 집합의 정체는 저거 3개밖에 없지. 이해됐어요? 자, 그럼 생각. 거기 1, 2, 3, 4, 5죠? 전체 집합이. 그러면 1하고 3이 중복되고 5가 없다는 얘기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겠냐? 1하고 3은 B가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지. 얘만 써줄게. 이 말뜻은 1하고 3 반드시 포함이야. 근데 5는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왜? 5까지 갖고 있으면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3개잖아. 그래서 5는 미포함이라고 해요.
아래 것도 다 같은 논리죠. 자, 그럼 식 쓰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네요. 따라서 전체 원소의 개수 5개 중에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거 2개 빼고 포함하면 안 되는 거 하나 빼가지고 2의 2제곱이라고. 4개네. 같은 과정에 의해서 얘도 4개고 얘도 4개. 알겠어요? 다 더하면 12가 답이에요. 자, 됐죠? 간단한 거 좀 빨리 할 거다. 알았지? 자, 그래서 경우의 수가 노란색 3개로 나타나는 거랑 꼭 이해하시고. 자, 12번 해요 말아요? 12번. 했니? 혜진아 했어? 다 맞았냐? 뒤에 거 하나 틀렸어요? 네. 몇 번? 18번? 어? 18번? 18번은 괜찮은데 이거는? 어려운 걸 맞고 이렇게 쉬운 걸 틀렸네. 자, 하자. 12번. 12번 해요 말아요? 안 한다? 얘기 안 하면. 자, 13번
13.
할까요? 자, 13번은 좀 재미난 부분이 있어. 자, 해석해보자. 거기 써있는 기호는 이해하잖아. A랑 B 옆에 합집합이 써있으면 A 합집합 B 계산해 이런 거잖아. 자, 그럼 그려볼게. 이건 작년에도 물어보더라고 애들이. 헷갈리나봐. 기억이 나네. 아이고 아이고. 다른 반 진도를 내가 선생님이 좀 저번에 봤는데 더벅터반에 준영재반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가 지금 수학 하에 함수가 끝나가더라고. 근데 거기는 진도를 라이트 쌤이랑 같이 해. 그리고 현행 심화교재를 자이스토리로 하고 있어. 수학 상을. 자이 어려운 거. 쌤보다 어려운 거.
이거보다 어려워요?
네, 자이스토리 어려워요.
이거보다 어려워요?
자이스토리. 그 유형서야. 뭐 이거보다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긴 그렇고 얘는 개념서잖아. 유형서 되게 쌤보다 어려워 사실. 내가 저번에 한번 추천했잖아.
네.
자이는 매해 개정돼서 니네들한테 공부하기 진짜 좋다고. 추천해. 하는데 진도차가 많이 줄어들었어 사실. 그 반하고 우리 반하고. 책 한 권으로 하니까. <laughs> 우리는. 그래서 별일 없으면 그 반하고 진도가 좀 비슷해지지 않을까? 우리 반은 준영재반이 되는 거지. 얼쓰고. 그럴 것 같아 내 생각에. 내가 한번 여쭤봤더니 거기도 이제 심화교재를 자의를 하다 보니까 자의 애들 질문 많이 하거든. 그래서 아마 수업이 좀 더디게 나갈 거야. 그래서 진도차가 많이 줄었더라고 거기는. 거기 수학 하들어간 지 꽤 됐거든요. 아직 이제 뭐 함수를 끝냈다는 얘기는 함수가 좀 양이 많다 보니까 양 많아. 그래서 오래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선생님 생각에는 진도차가 많이 줄어들었더라고. 그래서 열심히 해서 뭐 선생님이 진도 우선주의자는 아니긴 하지만 열심히 해서 준영재반이 됩시다. 자, <laughs> 자 그림 그리다 말았구나. 자, 두 개를 교집합을 때렸습니다.
교집합. 자, 그랬더니 다가 됐대요. 자, 이거 해석만 하면 돼, 사실은. 자, 이거 합집합을 계산한 게 2, 3, 4, 5가 됐대. 자, 봐봐. 교집합, 합집합은 아니까. 관계를 해석 한번 해보자. 일단 이쪽부터 한번 봐봐. 야, 앞에 거 다 없애버리고 여기서부터까지만 봐봐. 그러면 다라는 이름 모를 집합과, 자, 원하는 게 누구 찾는 거죠?
다
다 찾는 거군요. 다라는 이름 모를 집합과 2, 4라는 집합하고 합집합을 때렸더니 얘가 됐대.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2하고 4는 여기 이미 있어. 3하고 5는 여기 없지. 그럼 반드시 다라는 애는 3하고 5를 반드시 원소로 갖고 있어야 되지. 너무 당연하죠? 그러면 2하고 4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왜? 여기 이미 2, 4가 있기 때문에 있던지 말든지. 머스트는 얘야. 그 상태에서 왼쪽 걸 한번 보는 거야. 잘 봐라. 다는 누구랑 누구로 만들어졌죠? 나라는 집합과 얘랑 교집합이야. 다가. 이번엔 교집합이야. 그럼 생각. 다는 반드시 3하고 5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랬지. 이해됐어요? 다는 3하고 5를 반드시 갖고 있는데 그 5가 이미 여기 있어. 3은 없지 위에. 그럼 반드시 나가 뭐 갖고 있어야 돼?
3.
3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가랑 얘를 합집합 때린 거야. 그럼 여기 3이 없어? 그럼 가가 반드시 3을 갖고 있어야 되겠네 이번에. 하다 보니까 그냥 다 찾고 있죠? 자, 그럼 이제 순서대로 다시 한번 분석해 볼게. 3을 반드시 갖고 있는 애랑 2하고 5를 합집합 때렸대요. 그러면 2랑 5는 얘가 무조건 갖고 있겠네? 그럼 여기에 플러스 2하고 5까지 다 갖고 있는 거지. 이해되니? 그럼 잘 봐라. 나의 현재까지 정보는 뭐예요? 2, 3, 5 머스트네. 맞아요. 그럼 그분하고 얘하고의 교집합을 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2, 3, 5 갖고 있다며. 위에 보니까 2가 있지. 교집합 때렸잖아. 그럼 나에 반드시 누가 포함돼야 돼? 2가 포함돼야 되지. 그래서 플러스 2까지야. 그 답은 2, 3, 5예요. 알겠죠? 자, 4번이고요.
자, 14번도 해야 되죠. 하자. 다 풀어줄 거야, 얘들아. 내가 언제 실력 따지기 안 풀어준 적 있냐? 다 해줄 거야. 대신에 공부 좀 해. 오답 좀 쓰면서.
다는 2, 3, 5예요?
다 물어본 거 아니에요?
네.
네, 2, 3, 5.
아,
3, 5하고 2, 2, 3, 5. 다 물어봤잖아. 다 물어봤잖아. 다.
아, 네.
all 말고 다. 알겠죠? 이 말 이상하게 하지 말고. 다만 물어봤잖아. 4번이죠. 자, 14번 합시다, 얼른. 자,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볼게요. 자, A가 14개고 B가 16개고 C가 19개고 A 교집합 B 10개고, 자, 나와 있는 게 A, B, C의 교집합이 5래. 그럼 여기다 5 5개 쓰자. 자, 원소의 개수예요. 원소의 개수. 이렇게 됐을 때 A 교집합 B가 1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5가 자동으로 채워져야겠네. 그럼 거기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뭘까요? A가 원소가 전체 14개야. 그럼 생각. 14개 중에 10개는 여기 있지. 그럼 원소가 4개 남았죠? 그럼 생각. 남은 4개는 어디에 있겠어? 노란색으로 표시한 여기에 어딘가에 4개가 있겠지.
아, 쌤.
네?
이거 13번에 쌤이 그 나 위에 1, 2, 4, 5라 써서 헷갈렸잖아요.
어?
1, 2, 3, 5인데 1, 2, 4, 5라 써놔가지고 나 위에 1, 2, 3, 5인데 쌤이 1, 2, 4, 5라 써가지고 헷갈렸잖아요.
어디? 아, 이거?
갑자기 교집합인데 3이 하나밖에 안 들어갔는데 말이 되나 해가지고 이상했었거든요.
이거 하나 잘못 써줬구나.
네, 네, 그런 게 있어요.
근데 문제는 없죠? 미안해. 저거 하나 잘못 썼네. 자, <laughs> 문제로 돌아오자. 자, 노란색의 원소가 몇 개 있다? 4개가 있어. 그 다음에 B가 16개잖아. 그러면 B는 교집합 부분에 있는 10개의 원소를 제외하고 이 보라색 쪽에 6개가 원소가 있어야 되는 거지. 자, 이해됐죠? 그 상태에서 물어본 게, 자, C 차집합 A 합집합 B예요. 그럼 그거 표시해볼래? C에서 A랑 B의 합집합을 뺐대. 그러면 제외되고 남은 부분이 요만큼이지. 내가 계산하고 싶은 게 이거지. 얘 찾고 싶은 거야. 근데 그때 최소값을 구하래. 언제 가장 작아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C가 전체 몇 개죠? 19개입니다. 현재 C는 19개야. 그럼 경우를 생각해보자. 가장 작을 때야. 내가 노란색, 보라색으로 구분 지어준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은 원소의 개수가 4개입니다. 그럼 생각, 이 4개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몇 개만 얘기해 볼게. 4개 원소 중에 1개, 3개 있을 수 있고 2개, 2개 있을 수도 있고 3개 하나, 심지어 4개, 빵개, 4개, 빵개 이런 식으로 막 다양하게 존재하겠지. 얘도 마찬가지겠지. 몇 개가? 6개가 1개, 5개, 뭐 3개, 3개 이런 식으로 막 조합이 가능하겠지. 경우의 수가. 그럼 그 중에서 빨간색이 제일 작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거꾸로 빨간색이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C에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뺀 거잖아. 그럼 얘가 가장 작으려면 반대로 누가 크면 돼? 요 숫자랑 요 숫자가 가장 클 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빼고 남은 게 제일 작겠지. 따라서 여기 노란색 4개가 몽땅 다 어디 올 때를 생각하면 되냐면 여기가 4개일 때 생각하면 되지. 알겠어요? 경우의 수 중에. 보라색도 마찬가지로 6개가 여기가 다 오면 되지. 그럼 빨간색이 제일 작겠지. 이해됐니? 따라서 19에서 15를 뺀 게 답이죠. 답은 4개예요. 4개. 됐죠? 벤 다이어그램 이거 풀 수가 있습니다. 자, 15번도 해야 돼요. 자, 가자. 다 푼구나. 봅시다. 아, 저 17번을 좀 오늘 하고 싶은데. 17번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자, 항상 얘기하지만 자기가 맞았어도 올바르게 풀었나 점검 꼭 해라. 알았죠? 이게 간혹 좀 답답한 경우가 그런 게 있어. 이게 뭐 내 반은 아니고 다른 반 중에 있었던 일인데 어떤 반에 어떤 애가 왔대. 한 달 정도 학원을 다녔대. 근데 자기가 아는 걸 다른 애들이 다 질문을 하니까 시간이 아깝다고 해서 학원을 나간 거야. 근데 난 그거 듣고 너무 어이가 없었던 게 얼마나 잘하길래 도대체가. 진도 어디 나가나 물어봤더니 중학교 거 하고 있어요. 뭐 얼마나 잘하길래 중학교 걸. 물론 이제 그 반의 상태를 나 모르니까. 심각하게 다 물어보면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막 A 단계도 막 물어볼 수도 있잖아. 너무 못하는 반이면. 그럼 이해하는데 그런 것 같진 않더라고 내가 보기에는. 근데 그런데 나갔다고 선생님이 얘기를 하니까 딴 선생님이 난 어이가 없더라고.
자만 아니에요?
그래. 수학에서 제일 하면 안 되는 게 자만이야. 선생님이 왜 문제집을 10권을 풀었는데. 야, 10권 풀면 정말 안 잘할 수가 없어요. 딱 보면 5초 내로 스캔이 돼. 어려운 문제도. 당연히 니네도 그걸 좀 느껴봤으면 좋겠는데 힘들죠 사실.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까지 풀었던 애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게 공부했던 애는 난 강사 생활하면서 본 적이 없어 사실. 학원 교재 하기 급급한데 어떻게 문제집을 10권씩 푸냐. 그러면서 이제 이걸 왜 얘기해 주냐면 고등수학도 마찬가지지만 자기가 문제를 많이 맞았어. 선생님 앞에서 다 풀어주잖아. 이런 일이 있을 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그거야. 내가 올바로 풀었나 반드시 점검해야 돼.
알겠죠? 중학교도 마찬가지야 사실. 그래서 간혹 드는 생각이 사람이 어쩔 수 없어. 선생님 앞에서 설명해주면은 맞은 문제니까 딴짓한다고. 근데 그러면 안 돼 사실. 맞았다고 땡이 아니야. 이게 선생님 설명 듣다 보면은요, 의외로 고등수학 하다 보면 내가 잘못 풀었다라고 느껴지는 경우가 빈번하게 생겨. 그러니까 속아 뒷걸음질 치다가 우연히 푼 경우가 꽤 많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 앞에 설명해준 걸 잘 들어야 돼. 알겠지? 내가 왜 공통질문을 앞에서 다 풀어주는데. 딴 애들도 봐야 돼 사실 이게. 알겠죠? 단순하게 학원 다니면서 맞았으니까 동그라미 이건 아니야. 동그라미 해도 올바르게 동그라미인지 체크해야 돼. 그래서 특히 유흥아 알았냐? 졸면 안 된다 이 자식아. 알겠어요? 맞았다고 조는 게 어딨어? 그러면 안 된다고. 알겠지? 내가 올바로 풀었나 확인하고 아까처럼 막 여기 2를 3으로 쓰고 막 어? 아까 뭐였어? 부등식 계산하는데 부호 잘못 써가지고 얘 나 비웃었단 말이야. 어? 그런 거 있으면 발견해내라고 나를 빨리. 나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 알았어? 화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집중해서 잘 봐. 알았죠? 중요해. 그거 진짜 중요한 거야. 처음 배울 때. 나중 됐을 때야. 또 봤던 거니까. 아, 나 이제는 할 줄 아는데? 그러면 그때는 좀 자만하셔도 돼요. 이제 처음 하시잖아. 처음 하지, 유흥아? 집에서 벌써 블랙라벨 다 푼 건 아니겠지? 절대로 아니겠죠. 그런 거 아니면 잘 봐. 블랙라벨은 많이 어려워. 미친 문제집이야 사실. 조금 과장하면. 일품도 어려운데. 일품도 어려워 사실. 자, 가자. 자, 서로서로합니다. 서로서가 뭐예요? 1을 제외하고 공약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지요? 그러면 기역부터 보자. 이게 좀 말뜻이 헷갈려. 야, A2가 뭐야? 2랑 서로서 관계인 거지. 그럼 무슨 뜻이에요? 2랑 서로서라면 1은 제외하고 다른 숫자가 2를 약수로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지. 그것들 모아놓은 거야. 그러면 이쁘게 뭐라고 쓸 수 있어요? 2의 배수 제외한 거지. 한 나머지인 거지. 굳이 쓰면 이렇잖아. 그럼 4의 4랑 서로서는 뭐예요? 4의 약수가 1하고 2하고 4잖아. 그럼 1은 제외하고 2의 배수랑 4의 배수를 제외한 나머지네. 말로 하면 이해됐어요? 근데 2의 배수를 제외하면 4의 배수는 자동으로 커트되지 않냐?
아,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이 말이랑 똑같아. 결국 A의 2는 A의 4하고 같은 거야. 알겠죠? 2의 배수 제외하면 4의 배수도 제외되잖아. 자, 기억 맞아? 니은. 자, A 3번하고 A 5번, 6번이냐? A 6번하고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니? 라고 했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A의 3이면 3하고 서로 서인 애들만 모아놓은 거잖아. 그럼 이건 거꾸로 얘기하면 3의 배수 제외한 나머지지.
자, 근데 6은 약수가 1, 2, 3, 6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1은 제외하고 신경 안 써야 되잖아. 그러면 저것과 공약수인 애들 제외한 거니까 2의 배수 제외. 맞아? 3의 배수도 제외. 그럼 생각 2의 배수 제외하면은 6의 배수가 다 포함되지 않냐? 3의 배수도 마찬가지지. 아, 3의 배수 아니구나. 미안하다. 2의 배수, 아, 미안하다. 6의 배수 다 제외되지 않는구나. 미안해. 자, 2의 배수 중에서 6의 배수 갑자기 헷갈리네. 2의 배수를 제외하면 6의 배수가 다 2의 배수잖아. 맞잖아.
음.
맞죠? 6의 배수가 다 2의 배수잖아. 그러면 2의 배수 제외하면 6의 배수 다 제외해야 되지. 근데 3의 배수는 아니지. 왜? 3 때문에. 그러면 2의 배수 플러스 3의 배수 제외한 거지. 그럼 말을 쓰면은 2와 3의 배수 몽땅 다 제외한 나머지지. 야, 그럼 전체 집합 기준으로 봤을 때 제외시킨 게 얘가 더 적잖아. 얘가 더 많이 제외했잖아. 이해됐어요? 그럼 범위가 누가 더 넓겠어요? 적게 제외한 애가 더 넓어야 되겠지.
A3
그럼 포함관계가 뒤집어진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니은은 틀린 거야. 자, 숫자 계산하고 있긴 하지만 논리라는 거 이해되죠? 단원이 다 이래. 이거 하다가 함수하면 긍정적인 건 있어. 거기는 계산하는 거거든. 아무래도 내용이 어렵지만 그래도 좀 나아. 자, 여기 A의 6하고 같냐라고 했다. 자, 그러면 잘 들어라. 니네 나중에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거 고딩 되셨을 때 푸시게 되면 문제집 심화 문제도 마찬가지고 모의고사 기출문제가 많이 실려 있어요. 그때 진짜 많이 푸는 것 중에 하나가 기역, 니은, 디귿 문제야. 유형 제목이 그냥 기역, 니은, 디귿 꼴 문제라 그래. 그럼 그런 문제가 대부분이 어떤 구조냐면 앞에 거를 이용해서 마지막 거 풀게 돼 있어.
마지막 결혼.
그래서 항상 디귿 보기가 헬이야. 어려워. 뭐 얘는 그 정도는 아니고. 근데 논리 과정은 똑같아. 그럼 생각? 앞에서 지식을 공부한 거에 따르면 외울 필요 없죠. 두 개가 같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 얘를 일단 바꿔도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맞지? 같다고 이미 공부했잖아. 그래서 외울 필요 없어. 그러면 말을 해석해보자. 얘는 3에 비해서 제외한 나머지네. 2에 비해서 제외한 나머지네. 그거를 겹쳤어. 그럼 그 말은 3의 배수 제외한 것과 2의 배수 제외한 거를 겹쳤다는 얘기는 그게 얘와 같다면 무슨 얘기냐면 아까 6을 써줬잖아. 2와 자, 여기 써놨으니까 이렇게 하자. 얘가 이 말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A의 6은 2의 배수랑 3의 배수를 몽땅 제외한 나머지란 말이야. 그럼 두 개를 교집합을 때리면 어떻게 돼? 교집합을 때리면 어떻게 돼? 여기에서는 2의 배수를 제외 몽땅 다 하진 않았지. 3의 배수만 제외한 거니까. 2가 제외 안 됐잖아.
2랑 3은 서로소잖아요, 여러분. 근데 얘도 마찬가지 거꾸로. 얘도 일정 부분 6의 배수를, 3의 배수를 제외했지. 6 같은 거. 근데 제외 못한 게 3 같은 거 제외 못했잖아. 9도 마찬가지. 그럼 그것과 두 개의 교집합 관계면 무슨 뜻이야? 둘 다 제외하지 못한 것의 교집합인 거잖아. 그럼 그게 이거랑 똑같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두 개 같은 거야. 이해됐죠? 자, 그러니까 디귿은 맞아. 자, 기역 디귿입니다. 자, 16번 합시다. 16번은요, 그냥 벤 다이어그램으로 풀면 되긴 하는데 혹시 못 푼 사람? 못 풀었어요? 자, 색칠된 부분 분석해보자. 이게 사실은 다 그려봐야 돼. 보기 하나씩 하나씩. 거기 있는 B 세모 표시되어 있는 거. 야, 거기 써있는 이거는 내가 처음 한 거 아니거든? 이거 뭔지 알아? 개념 때 한 거야. X 차집합 Y랑 X, 이거. Y 차집합 X는? 의 합집합이. 이거 뭐였어요? 대칭 차집합이라고 불렀다. 그때 문제는 따로 안 풀었어. 자, 그래서 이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였고, X 차집합 Y 이거고 Y 차집합 X가 이거야. 그럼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 구조 봤을 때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전체의, 자, 합집합에서 교집합 부분만 뺀 것이 저기 색칠된 부분이란 말이야. 그래서 X 차집합 Y에서 X 교집합 Y 뺀 거라고 바꿔도 된다고. 그리고 이거 연산 법칙 써가지고 계산하면 이거 돼. 나 안 할 거야. 돼. 자, 그럼 이 모양을 이용해서 푸는 건데 대칭 차집합이라고 불렀어요. 그럼 거기 써있는 색칠한 부분을 분석해보자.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여기 색칠돼 있지? 그러면 생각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얘를 색칠한 부분만 남게끔 하는 경우의 수 중에 뭐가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clears throat> 어떻게 하는 게 제일 낫지? A, B, C 교집합 A에서 갑자기 또 헷갈리네. 경우의 수 중에 B, C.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B, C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여기가 B죠. 이거 알파벳을 안 쓰니까 헷갈린다. BC의 합집합이 아니라 BC 중에서, 자, 요 모양 있죠. 대칭 차집합이라고 얘기한 거. 그것만 계산을 일단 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색칠되는 거 이해됐죠? 이게 BC 관계에서 대칭 차집합이죠. 아까 뭐라 했어? 합집합에서 교집합만 빼라고. 그게 대칭 차집합이에요. 그러면 그것까지 설명했으면은 B, 세모, C라고 할 수 있지. 그게 노란색이지. 위에 거 개념으로 푼 거예요. 그러면 V자 표시한 것만 색칠이 되길 바란다는 얘기는 누구하고의 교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A하고의 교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겹쳐지는 부분이 요만큼만 겹쳐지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A하고의 교집합이니까 이렇게 쓰면 그냥 답이야. 좀 역추적해야 돼. 그러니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됐어요? 그래서 답이 4번이죠. 자, 17번 얼른 합시다. 저쪽 반은 지금 수원 과정에서 제일 어려운 삼각함수라고 그러더라고. 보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랑도 수업할 날이 오겠지? 삼각함수 수원에 있어. 나랑 할 거야. 제일 어려워. 선생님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더 어려운 건 내 마지막 단원인 수열이에요. 거의 경우의 수가처럼 짜증나. 공식이 있긴 한데 막 따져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자, 해봅시다. A랑 자, 포함관계가 이렇게 돼 있고 B랑 D랑 포함관계가 다음과 같이 돼 있대. 자, 보기에서 항상 성립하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볼까요? 자, 얘는 되는 것보다는 안 되는 게 왜 안 되는지 찾는 게 좀 중요해. 되는 건 너무 쉬워요. 보세요. 야, 생각. A랑 B가 몽땅 다 D의 부분집합이지. 부분집합끼리 합집합을 때렸어. 그럼 구분은 당연히 누구의 부분집합이야? D의 부분집합이지. 그럼 기역은 그냥 눈으로 푸는 거예요. 당연히 맞죠. 디귿도요. A랑. 그래? 아, C구나. 미안. 자, C는 따로 안 써있지. 그냥 전체 집합 내의 부분집합이라. 그럼 생각. A랑 C의 교집합은 의미가 사실 유치하게 쓰면 이거 아니겠어요? A하고 C의 교집합은 누구시냐면 C의 일부분 또는 A의 일부분만 남아있는 거잖아. 말 그대로 겹쳐 있는 거니까. 그럼 A의 일부분이야. 그럼 그게 D에 포함되니? 되죠. 왜? A 자체가 D의 부분집합이니까 A의 일부분은 당연히 D의 부분집합이지. 그럼 D도 맞아. 그러니까 찾는 건 쉬운데 뭐 굳이 따지면 이제 니은, 리을 찾는 게 조금 귀찮다면 귀찮다는 거지. 자, 문제가 이제 C가 C에 대한 정보가 없잖아. 그러면 A 합집합 C면 요거랑 한 끗 차이다. 교집합에서 합집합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A랑 C의 합집합이 무조건 D의 부분집합이냐? 라고 해서, 야, 그럼 얘는 유치하게 표현하면 이거 아니겠어요? A도 포함하면서 정체 모를 이해를 위해 써줄게. C까지 포함한 거잖아. 근데 위에 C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죠? 그럼 심지어 C가 D보다 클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다 합친 게 D의 부분집합이 무조건 돼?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틀린 거라. 알겠어요? 자, 리을 하자. 아, 배고파. 자, 오이씨, 빨리 하자.
옛날에 동네 학원에 있었을 때는 12시까지 막 수업했는데 진짜 단속을 오든지 말든지 수업하고 싶다. 계속. 눈에는 아니지만. 지하철 12시 50분까지 있더만. 예전에 그렇게 수업했어.
그건
애들 막 지하철 타고 집에 갔어. 멀리 사는 애들은.
수업에 미치신 거 아니에요?
할 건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머리로 다 했어야, 다는 못했지 당연히. 근데 얘는 좀 다 했으면 했는데 이걸 다 못했네. 자, 빨리 하자. 자, 이거 보니까 뭐 떠올라요? 드모르간 바꿔. 아, 이거. 자, 이거지. 생각. 뭐 하고 싶냐? 양변에 여집합이 있네. 연산법칙 중에 뭐가 있었어? 양변에 또 여집합 씌우면 어떻게 돼?
양변의 여집합.
바뀌잖아. 여집합의 여집합은 자기 자신. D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자기 자신. 포함관계 뒤집어지지. 어디 있어요? 기역에 맞다는 걸 이미 찾았잖아. 반대네? 틀렸지. 그러니까 틀린 거야. 알겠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남은 건 다음 시간에 하자. 오답 노트 쓰는 게 뭐 숙제입니다. 집에서 부족한 거 다 채워오세요. 노트 검사할 겁니다. 안녕히들 가세요.